안녕하십니까? 충남에듀이슈 학부모 편남입니다. 요즘은 건강과 안전 문제가 사회의 화두라 할 수 있을 만큼 건강에 관해 모두가 민감한 상황인데요. 오늘 충남 에듀이슈에서는 학교 내 안전을 위한 석면 해체 제거 소식과 과학실험실 안전관리 등 안전하고 건강한 학교 만들기를 위한 충남 교육의 다양한 소식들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석면에 관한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이런 석면이 지어진 지 오래된 학교에서 기준치를 초과해 검출되면서 큰 문제가 됐는데요. 학생들의 건강을 위협하는 석면
크기가 우리 머리카락의 약 오천분의 일 정도, 날리면은 그냥 공기 중에 둥둥둥둥 떠다니다가 약 이 킬로미터까지도 가서 우리가 호흡을 하면서 폐 속에서 질병을 유발시킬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석면으로부터 안전한 학교를 만들기 위한 노력이 시급한 상황이었습니다. 석면은 섬유 형태로 이루어진 천연 광물질인데요. 그동안 강한 내구성과 경제성을 이유로 건물의 절연재와 단열재의 용도로 각광을 받아왔습니다. 문제는 이런 석면이 호흡기를 통해 몸속에 들어오면 폐암과 석면폐증 등과 같은 치명적인 호흡기 질환을 유발한다는 거죠. 이에 충남교육청은 학생들의 안전한 학교 생활을 위해 석면 건축물 안전관리인에 대한 역량 강화 연수를 실시함은 물론이고 학교시설 석면 해체 제거 모니터단을 구성해 안전한 석면 해체 제거 작업을 감시 감독하는 등 학생들의 건강 보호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사전 협의에서 충분한 이런 공사에 관한 설명을 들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공사하는 동안에도 철거하는 부분, 그다음에 그 진행하는 부분, 그리고 사후에 이제 공사가 다 끝나서 청소가 완료됐을 경우 그 전하고 어떻게 어, 뭐 틀려진 것이 있는지 이런 것까지 확실히 저희가 볼 수 있으니까 안심이 됐었고.
그렇다면 충남교육청에서 진행하는 학교교실 석면 해체 과정 어떻게 진행됐을까요? 먼저 석면 해체 제거 작업에 대한 경고 표지를 설치하고 집기를 이전한 후 사전 청소를 실시합니다. 석면 분진의 비산을 막기 위한 보양도 실시하고요. 내부의 석면 오염 공기를 걸러주는 음압기를 설치해 가동을 시킵니다. 작업장 내부 밀폐 점검은 필수.
분진의 비산을 막기 위해 습윤제를 분무하고 석면 함유 물질을 제거합니다. 작업 후에는 석면 잔재물 습식 청소와 고성능 필터가 장착된 진공 청소기를 이용해 깨끗이 청소합니다. 밀폐된 작업장의 공기 중 석면 농도를 측정하면서 석면 농도 기준을 꼼꼼히 살피죠. 제거된 석면 함유 잔재물 등은 석면 함유 폐기물 표시를 한 후 폐기물 관리법에 따라 처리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석면 없는 안전한 교실이 만들어집니다.
충남교육청에서는 석면 유해성으로부터 학생과 교직원을 보호하고 안전하고 쾌적한 교육 환경을 조성하기 위하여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보다 안전해진 학교에서 건강한 학교 생활을 이어갈 학생들을 위해 더욱 안전하고 철저한 관리 속에 석면 없는 학교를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학교 구석구석 안전을 위한 다양한 노력이 이어지는 가운데 최근 학교에서 발생한 과학실험실 안전사고로 인해 과학실험실 안전 문제가 또 한 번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사용한 과학실의 경우 그 어느 곳보다 쾌적하고 안전한 공간이 되어야 하는데요. 이를 위해 충남교육청은 과학실 안전장비 구비 기준을 마련하고 예방교육과 함께 주기적인 현장 점검을 통해 과학실험실의 안전사고 예방과 안전한 과학실험 실현을 도모합니다. 뿐만 아니라 과학실험실에서 사용하고 남은 폐수, 폐시약과 현재 사용하지 않는 포르말린 표본은 제대로 처리하지 않으면 위험할 수 있는 물질이죠. 과학실험실 폐기물의 안전하고 적법한 친환경적인 처리를 통해 수질 및 환경오염을 방지하고 안전하고 쾌적한 과학실험실 환경을 만듭니다. 이와 더불어 각 학교의 실험복, 안전장갑, 보안경, 환풍기 등 과학실험 안전장구를 확충하는 한편 안전한 실험 환경 구축과 안전 강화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과학실 안전 모델 학교를 운영해 과학실험실의 안전성을 더욱 확고히 합니다.
학교마다 과학실험실에서 사용하는 안전장구와 설비를 필수적으로 확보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과학실험 시 학생과 교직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확보할 수 있고요. 과학탐구 실험 교육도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충남 교육의 안전하고 쾌적한 학교를 위한 노력은 곳곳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지난해 문을 연 학생 안전체험관에서는 다양한 체험을 통해 스스로 안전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위기 상황에서 자기 생명보호 능력을 기르고 안전의식을 높이기 위해 생존 수영 교육을 실시하며 지진 대비 내진 보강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안전한 환경에서 온전한 배움이 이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 다양한 현장들을 만나봤는데요. 하지만 나 자신의 안전과 건강을 지키는 일은 스스로가 지키는 생활 속 실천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 다들 잘 알고 있으시죠? 생활 속 방역과 위생관리를 철저하게 지키며 보다 안전하고 건강한 학교 생활 함께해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더 활기찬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충남 에듀이슈.